안녕하세요, 서누파파입니다. 아, 오늘도 아, 이거 안 보이네. 빅토리호 타고 거문도 타이라바 나갑니다. 어, 저번에 나가서 재미 봐서 오늘도 즐겁지 않을까 합니다. 어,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거문도에 왔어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어, 헤드는 핑크색에 백 그램으로 시작합니다. 파도가 왔어요. 너울이 좀 있네요. 자, 거문도 타이라바 낚시 시작. 아이, 왔다가 갔어요. 왔다가 갔어요. 자, 왔어요, 왔어. 생선이 왔어요. 오, 쳐요. 오, 오, 직직 나가요. 음, 닐이, 오, 치고 나갑니다. 감겼다 안 감겼다 그러네요. 오, 계속 쳐박아요. 오, 생선이 왔어요. 오, 오, 뭐야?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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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laughs> 왔어요. 개우럭이 왔어요. 우와. 어, 오늘 물때가 일월 십사일 목요일, 어, 아홉물입니다. 물때가 최대예요. 조류 세기가 상당히 빨라요. 어, 빠른데 현재 시간이 어, 열 시 이십이 분이네요. 만조가 열 시 사십구 분인데, 어, 만조 직전에 날물에 잘 문다고 하더라고요. 어, 또 부지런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왔어요, 왔어. 생선이 왔어요. 왔어요. 쿡쿡 쳐박는 게 참돔 사이즈는 작네요.
작은 사이즈가 왔어요. 뭘까요? 계속 꾹꾹 박습니다. 꾹꾹꾹꾹. 음, 어우, 자꾸 치고 들어가요. 다 왔어요. 어이구, 참돔이네. 애기 참돔이 왔어요. <laughs> 좀, 좀 큰 게 와야지. 이게 뭐니, 너는. 나 바늘을 몇 개를 묶은 거야? 일단은 참돔 환수했습니다. 자, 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자, 아이고. 가서 아빠 데려와라. 역시 작아도 참돔은 참돔이네요. 꾹꾹꾹꾹 받고 들어갑니다. 자, 왔어요, 왔어. <clears throat> 생선이 왔어요. 요것도 아가야 참돔이네. 작아요, 작아. 쿡쿡 박습니다. 생선이 왔어요. 오우, 쿡쿡 다 올라왔어. 아이고, 아가야 참돔만 옵니다. 아, 아빠 데려오라고 그랬더니 동생을 데려와 버렸네. 자, 참돔 그래도 이쁘네요. 아빠 데려, 아, 이번에 엄마 데려와라. 아, 또 왔어요. 생선이 왔어요. 예, 오, 처박아, 처박아. 오, 처박고 들어갑니다. 한, 아까 거보다는 좀 크네요. 그래도 힘이 좀 써요.
생선이 왔어요. 다 왔어요. 이번에는 열기, 열기가 왔어요. 오, 사이즈 좋네, 열기가. 아야야야, 파도가 왔어요. 정신을 못 차리게 합니다, 파도가. 자, 풀어줍니다. 도착. 살살 감아줍니다. 덜컥 하고 한번 물어줘야 되는데. 자, 왔어요, 왔어. 생선이 왔어요. 음, 느낌새가 열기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 쿡쿡 박어. 어, 박네. 열기가 아닌가 봅니다. 다 왔어요. 쏨뱅이가 왔어요. <laughs> 어, 얘는 다 와서 쿡쿡 박아대네. 쏨뱅이. 자, 빠져봐. 아, 이거 쏨뱅이도 씨알 괜찮네요. 오, 입질이 옵니다. 입질이 와. 아이, 참돔인가? 아, 채, 챔질을 하면 안 되는데 챔질을 했어요. 아, 이런. 갔어요. 아, 왔어요, 왔어. 오, 째고 가고 있어요. 어, 드래기 잘 안 감깁니다. 사이즈 좀 됩니다. 구국구국 초리대가 계속 박아요. 어, 드래기 안 감기고 있어요. 아, 왔어, 왔어. 어, 생선이 왔어. 감겼다, 안 감겼다. 오, 쳐박아요. 오야, 오야. 그렇지. 이게 손맛이지. 오, 이 쿠쿠쿠쿠. 좋아요. 오, 생선이 옵니다. 오, 계속 박아요. 어, 다 왔어요. 오, 이거, 에게. <laughs> 왔어, 왔어. 오, 쿡쿡 박아요. 오, 이번에 좀 힘 좀 쓰는데 참돔이네요. 참돔. 참돔이가 왔어요. 오, 힘쓰고 있어요. 오, 이게 손맛이지. 잘 올라. 오, 야, 털지마. 다 왔어. 야, 털지마. 참돔이네요. 자, 참돔이 왔어요. 참돔. 어이, 고기야, 나와라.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어, 참돔 네 마리 잡았어요. 네 마리 잡고 다른 고기도 몇 마리 잡고, 그래도 하루 재밌게 잘 놀았네요. 어, 거문도 빠빠이. 다음에 또 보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